원소 생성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태양 정도 질량의 별 중심부에서 탄소까지 생성된다라고 했는데요. 태양 정도 질량의 별은 어떻게 되냐면요. 주계열성일 때는 수소 핵융합을 하다가 이제 겉에 수소, 그 다음에 안에 헬륨에서 여기서 헬륨 핵융합을 하게 돼요. 그러면서 이제 거성으로 돼가는 거고요. 적색 거성이 돼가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헬륨 핵융합을 하면서 나오게 되는 게 바로 탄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별의 중심부에서 탄소까지 생성된다는 건 맞는 말이고요. 수소 원자는 대부분 빅뱅 후 양성자의 전자가 끌려가 형성되었다라고 했는데요. 저희 이 그림 많이 봤잖아요. 이렇게 돼가지고 요 시기, 시기, 시기. 근데 이제 수소 원자는 이제 그냥 양성자 하나란 말이죠. 그게 이제 빅뱅 후에 양성자의 전자가 끌려 들어가서 투명한 우주가 되면서 수소 원자가 형성되었으니까 맞는 소리입니다. 별 중심부에서 일어나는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헬륨이 만들어졌다라고 했는데요. 우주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헬륨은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니라 양성자와 중성자가 있는 상태에서 온도가 낮아지게 돼서 이제 중성자와 양성자가 두 개씩 결합하게 되고, 그래서 질량비가 3대 1이 되게 되는 이 시기에 대부분의 헬륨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디귿 선지는 틀려서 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 그림은 두 별 가, 나의 내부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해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가 같은 경우는 이제 태양 정도 질량의 별이 최종 단계이고, 나 같은 경우는 태양보다 훨씬 큰 질량을 가진 별의 최종 단계입니다. 그래서 선지를 보면 가의 질량이 나보다 크다 했는데 나가 태양보다 더 질량이 큰 별이기 때문에 틀렸고요. 가는 백색왜성과 행성상 성운이 된다라고 했는데 가가 태양 정도의 별이기 때문에 행성상 성운이 되겠죠. 나는 초거성 단계를 거치는 별의 내부 구조이다. 태양보다 훨씬 큰 질량을 가지는 별은 초거성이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그래서 답은 니은 디귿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왜 가가 태양 정도고 나가 태양보다 질량이 큰 별인지는 크기만 봐도 아시겠고, 그리고 이제 태양 정도 별은 질량이 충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에너지로 만들 수 있는 게 탄소가 최대예요. 근데 반면에 나는 질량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그만큼 계속해서 핵융합을 할 수가 있고, 온도가 계속 올라가니까요. 그래서 탄소가 끝이 아니라 그 뒤에 또 산소도 만들고 규소도 만든 다음에 가장 최종 단계인 철까지 중심부에 만들 수 있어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그림은 가와 나는 질량이 다른 별의 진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A에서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 라고 했는데요. 우선 가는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애들이고요. 밑에는 태양보다 큰 애들인 거 아시겠죠? 이거는 맨 끝에 백색위성, 중성자별, 블랙홀 이것만 봐도 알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A에 해당하는 건 주계열성 다음이니까 적색 거성에 해당하겠고 B에 해당하는 건 초거성 다음이니까 초신성 폭발에 해당할 거예요. 기억에 A에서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난다. 주계열성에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헬륨 핵융합 반응으로 발달하게 되면서 이제 적색 거성으로 변해가는 거니까 적색 거성의 중심에서는 헬륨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겠죠? 그 다음에 B의 중심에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핵융합을 통해 만들어진다고 했는데요. 이거 초신성 폭발이잖아요. 그쵸? 근데 B의 중심에서, 그러니까 초신성 폭발로 인해서 무거운 원소가 만들어지는 것은 맞아요. 근데 이게 핵융합 때문이냐? 그거는 아니에요. 이게 폭발에 의한 에너지 때문에 융합을 하는 건 맞지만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중심에서 그러니까 초거성으로 진화하는 단계같이 그런 식으로 핵융합을 통해 만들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니은은 아니라고 봐야 돼요. 이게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주의해서 봐주셔야 하고요. 가는 나보다 주계열성의 수명이 더 길다라고 했는데요. 저희 주계열성은요, 질량이 크면요, 어때요? 수명이 작아요. 그렇기 때문에 가가 나보다 수명이 길다는 소리도 맞아서 답은 4번입니다.
그림은 별의 내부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런 문제가 나왔는데요. 그림을 보니까 얘는 지금 태양보다 훨씬 질량이 큰 별이죠. 그렇기 때문에 기역에서 질량이 태양의 10배 이상인 별이다. 이 말은 맞는 선지입니다. 이 별의 진화 과정에서 생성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원소는 철이라고 했는데요. 초거성 단계에서 가장 마지막에 생성되는 것은 철이 맞지만 얘가 초신성 폭발을 하면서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 생성이 되죠. 그렇기 때문에 진화 과정에서 생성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원소는 철이 아닙니다. 중심부에서 핵융합 중단 후 바깥층은 팽창하다가 우주공간으로 퍼져나가 성운이 된다라고 했는데요. 이 지금 내용은 행성상 성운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건데요.
하지만 지금 이 별은 저희 태양보다 훨씬 질량이 크기 때문에 행성상 성운이 아니라 초신성 폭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디귿이 틀려서 답은 1번입니다. 그림은 태양계의 형성 초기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기역, 성운의 중심부에서는 <laughs> 원시행성이 형성된다 라고 했어요. 중심에서는 태양계니까 태양계 중심에는 태양이 존재하죠. 그래서 원시행성이 아니라 원시태양이 존재합니다. 그래서 태양이 형성되기 때문에 기역 틀렸고, 태양계의 성운은 수소 헬륨으로만 이루어져 있다라고 했는데요. 태양계의 성운이 수소 헬륨으로만 이루어져 있으면은 지구 같은 지구형 행성들이 만들어질 수가 없었겠죠. 그렇기 때문에 태양계의 성운은 수소 헬륨뿐만 아니라 다양한 원소들로 이루어졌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성운은 중력에 의해 수축하여 회전 속도가 빨라진다라고 했는데요. 지금 여기 보이는 화살표 모양 회전이 있잖아요. 이 회전 또한 중력에 의해 생기는 거고, 중력이 있으면 가운데로 이제 밀도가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중력도 더 세지고, 그렇기 때문에 회전 속도도 더 빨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답은 2번이 됩니다. 그림은 수소 핵융합 반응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어요. 지금 수소 4개가 모여서 이제 헬륨이 되는 건데요. 여기서 이 4개가 모여서 헬륨이 되는데 질량 결손이 발생하고, 그래서 이게 에너지가 되는 거거든요. 이제 말고 문제 풀어볼게요. A는 헬륨 원자핵이라고 했는데 이 말은 맞는 말이죠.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인해 별의 내부 온도가 감소한다고 했는데요. 수소 핵융합 반응은 에너지를 발생시키고 방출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별의 내부 온도는 올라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면 별의 중심 방향으로 수축하려는 힘이 작용한다고 했는데요. 지금 별에서 별이 정역학 평형을 이룬다는 소리는 중력 수축에 의한 힘과 별이 밖으로 내부 압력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내부 압력이 나타나는 이유가 수소 핵융합 때문에 밀어내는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이러한 내부 압력이 발생하기 때문에요. 중심 방향으로 수축하려는 힘이 아니라 바깥 방향으로 팽창하려는 힘이 작용한다가 맞는 말이겠죠. 그래서 디귿 틀려서 답은 1번입니다.
그림은 태양과 질량이 비슷한 어느 별의 진화 단계에 따른 내부 구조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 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어요.
자, 여기는 수소, 여기는 헬륨이 있는데 나에는 수소, 헬륨 다음에 탄소까지 만들어졌단 말이죠. 그러면은 새로운 탄소가 헬륨 핵융합으로 탄소가 만들어진 나가 더 나중에 생성된 거니까 이렇게 방향으로 가면 되겠죠. 그래서 이 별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별의 크기는 가가 나보다 크다 라고 했는데 나가 더 진화가 많이 된 거죠. 거성이 진화가 더 된 거예요. 그러면은 2단계까지 오게 되면은 반지름은 더 커지겠죠? 왜냐면은 탄소 핵융합한 거에 헬륨 핵융합한 거에 수소 핵융합한 것까지 해가지고 지금 내부 압력이 엄청나게 크잖아요. 더 많이 팽창이 됐겠죠? 그래서 가가 나보다 크다는 틀린 말이고요. 중심부의 온도는 가가 나보다 높다라고 했는데요. 헬륨 핵융합이 되기 위해서 필요한 온도가 높기 때문에 중심부의 온도는 나가 더 높습니다. 그래야지 헬륨 핵융합을 통해서 탄소가 생성이 되는 거죠. 여긴 지금 수소 핵융합을 해가지고 헬륨이 생성된 거고요. 일생의 대부분을 나 단계에서 보낸다고 했는데요. 일생의 대부분을 주계열성 단계에서 배우죠. 근데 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봐도 거성에 해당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틀렸고요. 참고로 별은 주계열 단계에서 90%에 가까운 시간을 보낸다고 합니다. 별의 평균 밀도는 가가 나보다 크다라고 했는데요. 아까 말했다시피 1번에서 나가 반지름이 더 커졌어요. 근데 질량은, 둘이 사용한 질량은 오히려 가가 더 큰 게 가가 수소 핵융합이 덜 일어났잖아요. 그러니까 질량이 에너지화 되지 않았다는 소리죠. 그래서 질량 그 상태로 있기 때문에 질량은 가가 더 큰데 반지름은 가가 더 작으니까 밀도는 가가 나보다 크겠죠? 그래서 4번이 정답이고요. 최초의 헬륨 원자핵은 가시기에 형성되었다라고 했는데요. 최초의 헬륨 원자핵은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면서 바로 생성이 됐기 때문에 가시기는 이미 어느 정도 헬륨이 많이 생성된 상태잖아요. 그래서 최초의 헬륨 원자핵이 가시기에 형성되었다는 건 틀린 말이에요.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그림은 질량이 태양의 10배 이상인 어느 별의 중심부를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모두 고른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자, 먼저 가장 밖에 가에는 당연히 수소가 있어야겠죠. 그 다음에 헬륨이 생겨났고 탄소와 산소, 네온, 마그네슘, 규소, 규소 다음에는 생성되는 것은 철입니다. 그래서 이제 볼까요? 가의 핵융합 반응으로 헬륨이 만들어진다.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헬륨 만들어지는 거 맞으니까 기역은 맞고요. 나는 가장 나중에 만들어진 철이 맞습니다. 중심에서 계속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 나보다 더 무거운 원소가 형성된다라고 했는데요. 어떤 별이든 가장 마지막에 생성되는 건 철이고, 철끼리는 철의 핵융합은 일어나지 않아요. 별의 내부에서, 중심에서. 이런 식의 여기서 철이 핵융합돼서 뭐가 나온다? 이런 건 없어요. 왜 그러냐? 철이 보면은 이게 나중에 아마 그래프를 배우실 텐데 이게 원소 표고 이게 안정성이고 이런 식으로 돼 있을 거예요. 안정성이 1로 갈수록 높아지고 원소는 1로 갈수록 크기가 커진다 했을 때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 한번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내려가는, 그래서 이 부분에 해당하는 게 철이거든요. 그래서 철이 가장 안정성이 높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철은 웬만해서는 핵융합을 잘 하지 않는 거죠. 엄청나게 강한 에너지를 가하지 않는 이상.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마지막에 만들어지는 것은 철입니다. 그래서 나보다 더 두꺼운 원소는 합성될 수 없어서 답은 4번입니다. 아래는 별의 내부를 나타낸 그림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했는데요. 네, 이거는 태양보다 질량이 10배 이상인 그런 별이겠죠. 그래서 기역에서 온도는 중심부가 가장 높고 바깥으로 갈수록 낮아진다고 했는데요. 당연하죠, 이거는. 지금 수소보다 헬륨 핵융합할 때 온도가 더 높아야 하고 헬륨 핵융합할 때보다 탄소 핵융합할 때가 더 높아야 되고 밑으로 내려갈수록 점점 핵융합하려면 높은 온도가 필요해요. 그러니까 당연히 밑에서 일어나는 핵융합은 더 높은 온도고 밖에는 더 낮은 온도겠죠. 그래서 바깥으로 갈수록 낮아진다는 건 맞는 소리입니다. 성운에 존재하는 가장 무거운 철이 먼저 모인 뒤에 가벼운 원소들이 차례로 모여서 생긴 별이라고 했는데요. <laughs> 이건 정말 말이 안 되는 소리죠. 별은 처음에 구성될 때 수소로 구성돼서 수소 핵융합을 통해서 헬륨이 되고, 그 다음에 헬륨 핵융합을 통해서 탄소가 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쭉쭉쭉 와서 마지막에 이제 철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이 규소가 핵융합을 함으로써. 그렇기 때문에 니은은 틀린 선지입니다. 디귿에서 질량이 태양과 비슷한 별의 구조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제가 아까 처음에 설명했다시피 이렇게 철까지 핵융합 결과가 나오려면요, 태양의 질량의 10배 이상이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태양과 비슷한 구조는 틀렸고요. 오랜 시간이 지나면 핵융합이 계속 일어나서 별 전체가 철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그렇지 않죠. 그 전에 이 별은 초신성 폭발이란 거를 이라는 단계로 가가지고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형성되기 때문에 리을도 틀렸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그림은 중심부에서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태양 내부를 나타낸 것이래요. 수소 핵융합 결과로 나타나는 건 헬륨이니까 A에 들어가는 것은 헬륨이겠죠. 기역 선지에서 2단계에서 별의 크기는 일정하게 유지된다라고 했는데요. 수소 핵융합 반응을 하고 있는 단계니까 주계열성이고 이거는 정역학 평형을 이루고 있다고 봐도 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지금 그림에서도 중력과 밖으로 많은 힘의 크기가 일정하죠. 개수가 다 일정하죠. 이럴 때는 우리가 정역학 평형이라고 부르고 별의 크기는 일정하게 유지가 됩니다. 중심부의 수소가 고갈되면 점차 냉각되어 소멸한다라고 했는데요. 중심부의 수소가 고갈되면 그 수소 핵융합으로 온도가 계속 올라가 있기 때문에 그 다음 단계인 헬륨 핵융합이 시작되겠죠. 그래서 점차 냉각되어 소멸된다는 소리는 틀렸고요. A에서 핵융합 반응의 결과로 탄소 원자핵이 만들어진다라고 했는데요. A에서는 지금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수소 핵융합 반응으로 헬륨이 생성되고 있는 거죠. 여기서 지금 A 전체를 제가 헬륨이라고 말해서 아마 헷갈리셨을 수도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헬륨이 생산된다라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래서 여기서 문제에서는 A를 그냥 중심부라고 표현한 거예요. 그래서 태양의 중심부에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일어나고 수소 핵융합 반응의 결과로는 헬륨 핵융합 반응이 헬륨 원자핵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그림은 질량이 다른 두 별이 진화하여 질량의 일부를 방출하기 전 직전의 모습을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다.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지금 가는 탄소까지가 최종 단계인 거죠. 태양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는 철까지 생성됐죠. 태양의 10배 이상. 이겠죠? 그래서 문제 풀어볼까요? 태양과 같은 별의 진화는 가이다 라고 했는데 맞는 말이고, 가의 중심부에서는 수소 핵융합 반응이 활발하게 일어난다 라고 했는데요. 지금 가의 중심부에선 탄소가 계속돼서 생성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탄소가 생성되는 반응은 헬륨 핵융합 반응이죠. 그렇기 때문에 수소 핵융합 반응이 틀렸습니다. 나에서 중심 온도가 더 높아지면 철보다 무거운 원소가 합성된다. 이거 계속해서 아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답은 1번입니다.
표는 각 물질을 구성하는 주요 원소를 나타낸 것이다. 원소의 생성 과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식물의 주요 원소는 산소, 수소, 탄소, 질소 등이고 반지는 금 또는 은이 주요 원소죠.
그래서 선지를 봐보면요. 수소 원자핵은 빅뱅 후 3분이 되기 전에 만들어졌다 라고 했는데, 빅뱅 후 3분이 되기 전에 만들어진 거는 양성자와 중성자인데요. 여기서 양성자는 이 자체로 수소 원자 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맞습니다. 탄소는 주계열성의 중심에서 만들어졌다 라고 했는데요. 탄소가 주계열성의 중심에서 만들어진 게 아니라 탄소는 이제 적색거성이나 주계열성의 중심에서는 항상 무게가 질량이 얼마가 됐든 헬륨이 생성이 되는 거고요. 이제 헬륨 핵융합 반응으로 탄소가 생성되게 된다. 이러면은 이제 얘네들은 거성들인 거죠. 그래서 주계열성에서 중심에서 만들어질 수 없고, 태양이 적색 거성이 되었을 때 금이나 은이 만들어진다고 했는데요. 금이나 은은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적색 거성 때는 절대 만들어질 수 없고요. 초신성 폭발이 일어날 때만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틀려서 답은 1번입니다. 가부터 다는 태양계 형성 과정을 순서 없이 나타냈대요. 그럼 저희가 순서를 만들어줘야겠죠? 지금 보면은 다는 일단 성운들이 모여있는 거고요. 가는 이제 태양계가 형성이 된 거죠. 그러면 우선 나 모양이었다가 이게 중력 수축에 의해서 이게 회전하고 있는 거거든요. 모양이. 그래서 이게 2번이 되겠고 가가 3번이 돼야겠네요. 그래서 선지를 보면 기역에서 가의 중심과 가까운 곳에는 지구형 행성이, 먼 곳에서는 목성형 행성이 형성된다고 했는데요. 태양계에서 태양과 가까운 쪽에선 지구의 형성이, 먼 곳에서는 목성형 행성이 형성되기 때문에 맞는 말이겠죠. 나의 성운은 수소와 헬륨으로만 이루어져 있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만약에 나의 성운이 수소 헬륨으로만 이루어졌다면은 가에서 태양계가 형성될 때 지구형 행성이 없어야 된다고 아까도 한번 말씀드렸죠. 그래서 니은은 틀렸고요. 다의 중심부에서는 헬륨 핵융합 반응이 나타난다라고 했는데요. <laughs> 말도 안 되죠. 다는 지금 중력 수축에 의해서 약간의 빛을 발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떠한 핵융합 반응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입니다. 다음은 별의 물질 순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성간 물질에서 무슨 성운이 됐다가 별이 됐다가 다시 행성상 성운 또는 초신성이 된다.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 위해서 있는 대로 고를 것을.
B는 중력에 의해 수축하면서 빛을 내는 단계이다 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B는 별이잖아요. 별은 여기서 말하는 게 주계열성과 거성에 해당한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얘네 둘 다 빛을 내는 건 핵융합 때문이에요. 핵융합으로 에너지를 얻어서 빛을 낸단 말이죠. 그래서 중력에 의해 수축하여 빛을 내는 것은 원시별이기 때문에 틀렸고요. B의 내부에서 생성될 수 있는 가장 무거운 원소는 탄소라고 했는데요. 여기서 지금 행성상 성운 또는 초신성이란 말은 안에서 가장 무거운 원소인 철까지 형성될 수 있다는 소리죠. 근데 여기서는 무거운 원소 탄소라 했으니까 틀린 말이고요. 금이나 우라늄은 C의 초신성이 폭발할 때 생성된 것이다. 그쵸? 금이나 우라늄은 철보다 무거운 원소들이잖아요. 그래서 C의 초신성이 폭발할 때 형성될 수밖에 없습니다. 답은 3번입니다. 그림은 원시지구의 진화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했는데요. 네, 지금 지구의 진화 과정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림이에요. 그래서 ABC로 가면서 단위 시간당 미행성체의 충돌 횟수가 감소하였다고 했는데요. 이거는 일단 맞는 말인 게요. 일단 태양계가 그러니까 원시지구가 처음에 생성됐을 때 태양계에는 미행성체가 엄청나게 많았어요. 근데 이 미행성체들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 행성들에게 부딪히거나 흡수돼서 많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러니까 애초에 미행성체들이 태양계에 많이 없어지게 돼버리니까 이 미행성체들이 부딪히는 빈도도 당연히 줄어들었겠죠. 그래서 기역은 맞는 거고요. B과정에서 지구 중심부의 밀도는 낮아졌다고 했는데요. 지금 여기서 핵이 보이시죠? 이 핵은 이제 맨틀에서 무거운 물질들이 가라앉아서 뭉쳐가지고 형성된 게 핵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질량도 굉장히 크고 부피 자체도 작기 때문에 중심부의 밀도는 더 높아졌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이건 틀린 거겠죠? 그리고 C 과정에서 지구에는 기권이 존재하지 않았다고 했는데요. 지금 여기서 C 과정에서 이제 맨틀이 지각과 해양이 생긴 거잖아요. 맨틀 위에. 이 말은 지금 비가 내렸다는 소리, 비가 내려서 맨틀에 식으면서 지각이 형성되고 낮은 지대에 해양이 형성됐단 말이죠. 근데 여기서 비가 내렸다는 말은 수증기가 있다는 소리고 기권이 존재한다고 봐도 무방하다는 소리입니다. 그리고 더불어 알아보자면은 이 저단계 때도 C단계에서도 이미 이산화탄소가 존재해서 온실 효과가 있었어요. 이 부분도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C 과정에서는 기권이 존재했기 때문에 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